솔솔 푸른솔. 예. 그 다음에 예, 이 갑자기 끊어가지고 우리 아들이 지금 군 입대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석별의 정을 느끼고 안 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 부모님들과 다, 예, 아, 여기 지금 <laughs> 눈물 흐리는 분들은 없네요. 옛날에는 눈물 흐르고 그랬는데 지금은 눈물 흘리는 분이 없습니다. 그만큼 논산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어머님이 엄청 우셨는데, 예, 마음이 그렇습니다.
오늘 입영을 위해 전국 각지에서 많은 분들이 모이셨습니다.
저도. 예, 저희 아들 쫙 하고 있습니다.
어제도 천육백 명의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
예, 솔솔 푸른솔, 오늘은 우리 아들의 논산훈련소 입영하는 장면을 찍기 위해서 왔습니다.
주변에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별로 거리두기가 안 될 만큼 많은 분들이 모여계세요.
솔솔 푸른솔은 항상 여러분과 같이 하는 힐링 채널입니다.
오래 머물시면 오래 머무실수록 감염병으로부터 노출이 그만큼 많이 되는 겁니다.
여기 부모님들이 다 오셔가지고 다 있습니다. 예, 솔솔 푸른솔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위험합니다. 댁으로 돌아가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솔솔 푸른솔.
댁으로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